제품 이름은 스카이 그늘막입니다. 저희가 제일 많이 고객님들께서 찾아주시는 제품이기도 하고요. 재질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알루미늄 특성상 스틸과 다르게 이제 산화가 되지 않아서 녹이 잘 슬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이 제품 자체가 이제 옥상 같은 이제 루프탑 그런 곳에 적합화되어 있다 보니까 강풍을 좀 많이 견딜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근데 안에 보시면 또 수동으로 열고 닫고가 개폐가 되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뭐 햇빛을 보실 수도 있는 제품인 거고, 닫으시면 이제 햇빛도 차단됨과 동시에 빗물도 뒤쪽으로 흘러서 기둥 안쪽으로 배수가 되게끔 배수로도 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제일 많이 찾아주시고 지금 시중에서 유행하는 제품이기도 하고, 저희는 단일 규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정 사이즈 기성품 사이즈여서 메리트를 가격을 좀 가성비 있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그런 제품 중 하나입니다.